안녕하세요, 북캐스터 이정민입니다. 우리 속담에 게으른 자 석양에 바쁘다 이런 말이 있죠. 이제 여름방학도 벌써 절반이 후다닥 지나가고 있습니다. 방학 동안에 꼭 하고자 마음먹었던 계획들 뜻대로 잘 진행되고 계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는 책 한 권을 골라 독후감 숙제도 일찌감치 마무리하시기 바라며, 여름방학을 맞아 다시 읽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선정 2014년 3월의 청소년 권장도서. 먼저 문학예술 분야로는 현직 고등학교 교사인 저자가 고교 독서 평설이란 매체에 2년 동안 연재했던 글을 모아 펴낸 청소년을 위한 세계 문학 에세이와 네팔인과 미국인 두 의사의 히말라야 의료봉사 활동 기록과 그 영향력을 소개한 책 두 번째 태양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이어 인문학 분야로는 현대화 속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우리 민속과 그 유래를 찾아 정리한 책 알고 보면 재미있는 우리 민속의 유래와 사마천의 사기 가운데 청소년들이 앞으로 접하게 될 내용들을 8개의 장으로 나눠 소개한 책 청소년들을 위한 사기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또 사회과학 분야로는 역사 속의 일화를 통한 법의 특성 등 청소년들에게 법학에 대해 소개한 책 악플을 달면 판사님을 만날 수 있다고와 청소년들에게 소금의 역사와 문화를 재미있게 소개한 책 어떤 소금을 먹을까가, 자연과학 분야로는 GMO, 생명복제, 줄기세포 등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생명윤리에 관한 논쟁을 담은 책 생명윤리 논쟁이, 실용일반 분야로는 자신의 주장에 대한 독창적이고 심층적이며 다각적인 논거를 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논술 안내서, 논술 생각의 지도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아 아동 분야로는 사라진 아기곰을 찾기 위해 눈물겨운 여정을 걷는 아빠곰의 이야기를 풀어쓴 책 곰의 노래와 집단 따돌림의 괴로움 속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깨닫게 된다는 이야기를 교훈적으로 전한 책 빨간새가 각각 선정돼 여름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에게 유익한 책 정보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매년 주최하는 손 안에서 공모전을 보면 독후 활동이 매우 다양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진으로, 어떤 사람은 UCC나 그림으로 독서의 중요성을 잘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의 독후감뿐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의 한 방식으로 책 든 손, 책 읽는 눈의 아름다움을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